안녕하세요. 옆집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. 어? 이거 나도 몰랐는데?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이번 사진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롭게 도입되는 소상공인 공과금 지원 제도에 대한 소개입니다. 정부가 연매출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약 삼백만 명에게 전기, 수도, 가스 같은 공과금과 사 대 사회보험료 등 고정비를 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준다는 정책이에요. 단순한 일시금이 아니라 소상공인의 꾸준한 고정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정부의 진짜 배려라 할 수 있죠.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제도의 대상부터 조건, 금액, 신청 방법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게요. 그렇다면 어떤 소상공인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우선 이천이십삼 년에 연매출이 삼억 원 이하였던 개인 사업자나 법인이 해당됩니다. 그리고 신청일 기준으로 정상적으로 영업 중이어야 해요. 폐업이나 휴업 중이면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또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개업한 업체여야 하며 유흥도박 사행성 업종은 당연히 제외 대상입니다. 공동사업자는 대표자 한 명만 신청 가능하고 중복 신청은 안 돼요. 그렇다면 얼마나 그리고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? 소상공인 한 명당 연 최대 오십만 원 상당의 크레딧, 즉 포인트 형태로 지급됩니다. 이건 현금이 아니라 꼭 정해진 항목에만 쓸 수 있게끔 설계됐어요. 사용 가능한 곳은 전기요금, 수도요금, 도시가스요금, 건강보험료, 국민연금 등 사 대 보험 납부입니다. 일반 쇼핑이나 생활비 같은 소비에는 절대 사용할 수 없다는 거 꼭 유의하세요. 이번 지원은 어떻게, 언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? 우선 오월 이십팔일 국회를 통과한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제도가 확정됐고요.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사이에 정부의 공식 공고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본격적인 신청은 칠월 중순부터 온라인으로 시작되고 칠십팔월 중에는 카드 등록과 사용이 가능해질 예정이에요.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대상이 된다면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이번 지원은 기존과는 조금 다른 방식이에요. 정부는 지정된 선불카드나 소상공인이 이미 쓰고 있는 기존 카드의 포인트로 지원금을 넣어줘요. 공과금이나 보험료를 납부할 때 이 포인트가 자동으로 차감돼서 따로 결제할 필요가 없다는 점 참 편리하죠. 단, 이 포인트는 현금으로 바꿀 수 없고 지정된 항목에만 써야 한다는 제한이 있어요. 사용 목적에 맞게 꼭 활용해주세요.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? 정부이십사, 소상공인이십사, 소상공인진흥공단 홈페이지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 가능하고요. 일부 지자체에서는 오프라인 신청도 받을 예정이에요. 필요한 서류는 간단합니다. 사업자 등록증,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부가세 증명, 신분증 사본, 대리 신청 시에는 위임장과 위임인 신분증도 필요합니다.
이 정도면 준비하기 어렵지 않겠죠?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첫째, 지원금은 공과금과 보험료 납부에만 사용 가능하고 일반적인 소비엔 쓸 수 없어요. 둘째, 지급된 크레딧은 현금 전환 불가입니다. 셋째, 유흥사행성 업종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고 이천이십삼 년 매출이 삼억 원 초과인 경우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반드시 사전에 매출과 업종을 확인해 보세요. 내가 해당하는지 미리 체크하는 게 실수 없겠죠. 이 모든 건 영세 소상공인의 고정비 부담을 덜어주려는 정부의 배려에서 시작된 제도입니다. 사업자 등록증과 매출 증빙만 있다면 누구든지 쉽게 신청할 수 있어요. 유월 말 발표되는 공고를 놓치지 마시고 정부 이십사 소상공인 이십사에서 바로 신청하세요. 신청은 칠월 중순부터, 지급은 칠십팔월 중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소중한 혜택 꼭 챙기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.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